그러니까 예전처럼 뭐 6%, 7% 이렇게 성장하는 것은 쉽지 않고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기회가 줄어들겠다. 그 정도는 뭐 우리가 예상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오늘 몇 가지 좀 정책적인 이슈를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요즘에 한참 매스컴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뤄지는 게 중국 얘기입니다. 중국 도대체 어떻게 돼가고 있냐. 중국이 지금 얼마나 내려갈 것 같으냐. 진짜 장기적으로 내려가냐. 우리나라는 얼마나 영향을 받느냐. 이게 지금 큰 걱정인데, 거기 관해서 일단 중간 보고 삼아서 현재까지 얘기를 제가 좀 전해드릴게요. 지금 중앙일보 지난주 기사인데, 지금 차이나 런, 그러니까 차이나 런이라는 거는 금융시장에서 중국 주식이나 채권을 팔아치우고 나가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한 달 새에 14조 원 정도가 빠졌대요. 중국 주식하고 채권을 내다 파는 차이나 런이라는 말이 지금 매스컴에 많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 중국에서 채권하고 주식을 막 매도를 해갖고 지금 이제 중국의 대표적인 기업들이 지금 뭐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한 달 동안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비야디, 텐센트 이런 데는 뭐 거의 10% 가까이 떨어졌고, 알리바바도 많이 떨어졌고, 이게 시가총액 상위 그룹들인데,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중국 정부가 지금 위기 대응 능력이 너무 너무 거지 같다. 너무 이게 왜 이렇게 안이하냐. 시진핑의 판단이 굉장히 안일하다. 시진핑 주석이 남아공화국 가서 행사 가가지고 이랬답니다. 중국 경제는 강한 회복력과 엄청난 잠재력, 큰 활력을 갖고 있다. 중국 경제라는 거대한 배는 계속 바람을 타고 파도를 가르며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이렇게 멋진 얘기를 했대요. 멋진 얘기를 했는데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멋지게 들리는 게 아니라 저 인간 지금 현실을 전혀 모르는 거 아니야? 이렇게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더 주식을 팔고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누가 봐도, 그러니까 중국이 장기적으로 앞으로 전망은 계속 있겠죠. 있는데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진 나라 맞죠. 맞는데 지금 상황은 어렵다는 거죠. 지금 상황이 어려우면 거기에 제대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하는 짓을 보니까 일관성과 합리성이 없고, 예를 들면 지금 간첩법 이런 거 만들어 놓은 거 보면 지금 투자자들이 손 털고 나가는데 지금 간첩법을 만들어 갖고 투자자를 더 힘들게 하고 뭐 하자는 거냐 지금 도대체. 그러면서 투자자를 보호하겠다라는 투자 유치 확대 조치를 발표했다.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다는 거죠. 외국 사람들이 볼 때는 기업을 압수수색하고 새로운 간첩법을 만들면서 이 뭐 투자 유치를 확대하겠다라는 게 이 사람들 뭔 생각을 하는 거야. 이러니까 이제 더 팔고 나가는 거죠. 근데 이걸 보시면 이게 지금 중국에 대해서 제가 느낄 때는 약간 신이 난 게 미국 언론과 영국 언론입니다. 그러니까 그 영미권의 언론들은 약간 신났다는 느낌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대표적으로 지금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 이런 데서 야, 중국이 맛이 가는구나 드디어 이런 기사를 많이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신이 난 느낌이 있으니까 우리가 영미 언론에 대해서는 약간 깎고 봐야 되지 않나? 그 중에서 정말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되는 게 뭔가? 이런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영미권에서 중국이 저렇게 잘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일종의 체제 경쟁적인 측면에서 중국이 맛이 간다, 맛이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 마음은 우리가 이해가 가지만 그중에 어떤 게 정말 의미 있는 얘기인지는 우리가 좀 갈라서 봐야 되잖아요. 그걸 한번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중국이 여러 가지로 어려운데 이건 지금 이코노미스트 기사입니다. 왜 중국 경제가 개선되지 않을 건지입니다. 이 점점 더 전체주의적으로 변하는 그 정부는 거지 같은 결정을 할 수밖에 없다. 이게 지금 이제 영미권 그 기사들의 주 논조예요. 주 논조인데 그 중에서 얼마나 그 실체가 뭐냐, 이런 기사들의 실체가 뭐냐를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되는 거죠. 지금 계속 잘못된 결정을 하고 있는데 일단 중국이 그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거세게 고개를 쳐들었다. 굉장히 일찍. 그게 지금 미국과의 갈등이 심해지고 있고, 지금 와서 보면 시진핑이 한 10년 전부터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고개를 빳빳하게 쳐들고 해보자. 우리는 중국식으로 할 거야. 너네들이 뭐 답이 아니야. 이랬잖아요. 결과적으로 지금 보면 중국한테 굉장히 해로운 거죠. 그 다음에 지금 부동산 경제가 그렇게 중국의 거의 30% 가까운 GDP의 30% 가까운 비중이었는데 너무 거칠게 지금 대출 규제를 거칠게 하는 바람에 지금 부동산이 지금 거의 아작이 나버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대표적인 그 인터넷 기업들 있죠. 인터넷 그 빅테크 기업이라고 하는 기업들을 굉장히 탄압했어요. 그 알리바바 아저씨 뭐 비롯해가지고 그 알리바바를 비롯한 이런 빅테크 기업들을 우리 같이 잘 살아야 돼 이러면서 그 너네 독점이야 이러면서 막 엄청난 탄압을 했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 지금 이 경제가 어려워지는데 왜 이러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코로나 락다운, 코로나 폐쇄. 그러니까 코로나 폐쇄를 하면서 지금 그 국민들에게 부지런히 백신을 맞추는 노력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그 폐쇄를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나쁜 결정들을 쭈루룩 보면 왜냐? 이거는 다른 목적 때문에 이런 경제를 잠시 소홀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요 지금 중국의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결정을 잘못하는 구조다. 뭐냐면 시진핑이 자기 중심으로 모든 걸 하려고 하니까 힘을 이렇게 중앙 집중화하고 일을 열심히 하는 그런 관료들 대신에 자기한테 충성하는 놈들로만 그 높은 자리를 다 채워놓고 지금 그 최고위원들 다 자기한테 충성하는 사람들만 해놨잖아요. 최근에 보시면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청년 실업 통계하고 그다음에 소비자 confidence, 소비자의 신뢰 지수를 아예 그냥 통계 발표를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아주 저거죠. 우리로 얘기하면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청년 실업률을 통계청한테 발표하지 못하게 해버린 거죠. 이런 게 이제 제대로 된 나라가 아니라는 증거죠. 통계를 발표하고 국민들이 알고 거기에 대해서 대처를 해야 되는데 이 통계 발표를 막아버리는 나라는 그 후진국이죠. 즉 거의 남미 같은 거죠, <laughs> 지금. 그리고 구조적으로는 지금 고령화, 우리나라하고 비슷하게 고령화가 지금 심각하고 미국하고의 관계 안 좋고, 그러니까 이제 장기적으로도 별로 안 좋은데 이게 지금 이 나라의 구조를 보면 이렇게 힘을 독점하는 나라는 이게 창의적인 국가로 나가는 게 기본적으로 힘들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코노미스트 기사 중에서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느끼셨어요? 저는 여기서 지금 최근에 이런 거대한 실패들이 있잖아요. 이 거대한 실패를 앞으로 안 할 수 있어야지 중국 경제가 지금 상태를 딛고 금방 좋아질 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저 시진핑과 시진핑의 충성하는 저런 구조, 1인 독재 구조에서는 지금 최근에 10년 동안 했던 저런 잘못된 결정들을 앞으로도 계속할 가능성이 너무 높다는 거죠. 저기에 대해서 저는 동의가 돼요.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처럼 이때까지 이제 남의 나라를 모방해서 쭉 빠르게 성장했던 것에서 이제 더 성장하려면 좀 창의적인 구조로 가야 되고 조금 더 민주주의가 좀 활발해져야 되는데, 지금 이 사람들은 지난 10년 동안 저런 사회의 구조를 점점 더 1인 독재를 강화했잖아요. 그러면 중국 경제가 좋아지기는 쉽지 않겠다. 그러니까 물론 좋아지겠죠. 지금의 위기를 벗어나면 좋아질 텐데 예전과 같은 활력을 되찾기는 쉽지 않겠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6%, 7% 이렇게 성장하는 것은 쉽지 않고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기회가 줄어들겠다.
그 정도는 뭐 우리가 예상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굉장히 좋은 칼럼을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중앙일보 칼럼인데 Peak China, Peak Korea. 그러니까 Peak China라는 뜻은 차이나가 지금 꼭대기에 올라가 있다. 그러니까 맛이 가고 있다 이런 뜻이죠. 지금이 꼭대기니까 앞으로 내리막만 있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 칼럼 제목 보세요. Peak China, Peak Korea. 중국만 맛이 가냐? 우리도 맛이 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저 중국이라는 나라가 우리에 대해서 가지는 함의가 뭐냐. 지금 중국의 40년 호경기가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게 지금 미국의 월스트리트저널, 월스트리트저널은 뭐 거의 신나하고 있습니다. <laughs> 물론 걱정도 하지만 자기들 기업 때문에 걱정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중국의 저런 모델이, 성장 모델이 맛이 가기 시작한다는 것에 대해서 약간 쾌감을 느끼는 느낌이에요. 중국 성장률이 앞으로 4% 미만일 것이다. 근데 문제, 이현상이라는 중앙일보 논설실장의 논조는 뭐냐면 중국을 불안한 눈으로 보는 한국은, 우린 뭐 잘해? 이런 거죠. 중국이 4% 미만인데 한국은 앞으로 7년 뒤 2030년 이후에는 1%대다, 1%대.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올해도 1.4%, 1.5%를 예측을 하는데 지금은 뭐 사실 그 일종의 위기 상황이잖아요. 그 인플레 때문에 우리가 매우 안 좋은 상황이지만 이 얘기는 뭐냐면 2030년대가 되면 앞으로 7년 뒤입니다. 우리는 그냥 계속 1%대 성장을 갈 거다라는 게 IMF 예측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얘기는 뭐냐면 지금 중국 걱정할 때가 아니다. 지금 중국이 맛이 간다는 얘기는 그렇게 쉽게 할 얘기가 아니다. 이게 성장률 하향은 어차피 저 정도 발전하면 불가피한 건데 그 문제는 뭐냐. 우리나라가 지금 1%대로 떨어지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사회적 자본이 없고 그 다음에 규제개혁. 우리가 지금 규제 같은 게 너무 강하고 여러 가지 규제가 강하고 다시 말하면 정부나 제도에 대한 신뢰 수준이 낮고 그리고 그 우리나라의 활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다는 얘기다. 근데 지금 이 사람 얘기가 저는 100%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때문에 우리가 지난 한 20년 큰 개혁을 하지 않고도 중국하고의 그 교역을 통해서 굉장히 이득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우리 문제를 우리가 그 고치려고 하는 노력을 별로 안 했는데도 티가 별로 안 났죠. 중국하고 워낙 교역이 잘 됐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팔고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중국이 저렇게 조금씩 조금씩 쇠락하는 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중국을 가지고 중국 때문에 우리가 나빠질 거야 라고 중국 욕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문제로 인해서 더 빨리 지금 맛이 가고 있다.
우리가 지난 그 20년 동안 구조개혁 얘기하면서 하나도 안 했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지금 굉장히 이렇게 뚱뚱한 상태입니다, 한국 경제가. 그래서 지금 이거를 고령화 속에서 굉장히 날씬하고 날렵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으니 우리도 중국하고 똑같아요. 고령화 문제 굉장히 심각하죠. 그 다음에 우리 굉장히 갈등 지수 높지요. 사회적인 갈등이 높지요. 정부나 정치권에 대한 신뢰가 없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나라의 규제들, 저 노동 규제들, 뭐 기업 규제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막 이렇게 뚱뚱한 몸을 가지고 그러니까 불과 7년 후면 우리는 계속 2% 성장하기 힘들다는 얘기예요. 이제 앞으로 계속 1% 성장, 그 다음에는 이제 0. 몇 프로로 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중국이 맛이 간다고 걱정할 게 아니라 한국이 맛이 간다. 피크 코리아다 지금. 그러니까 우리 안의 문제부터 들여다보자. 저는 저 말이 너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경제가 어렵다 그러는데 올해 경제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올해 이런 어려움이 지나간 다음에 내년 이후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우리 경제의 활력을 높이지 못해서 우리가 앞으로 쇠락의 길로 한국이 맛이 간다. 이 평판으로 들어가는 구조가 제일 나쁩니다. 그게 사실은 우리 경제의 제일 큰 문제예요. 그래서 이번 총선이 저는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렇게 우리 몸의 비계를 뜯어내고 우리를 날렵하게 만들고 이런 게 다 규제개혁이라 그러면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닌 게 다 법이거든요. 법. 법을 고치고 없애고 새로 만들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국회 구조에서는 난망입니다. 난망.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앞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총선이 굉장히 중요하다.